북성초 이 학년 친구들, 이번 시간에는 봄 날씨와 관련된 동시를 찾아서 베껴쓰기 활동을 하겠습니다. 선생님은 김용택 시인의 너 내가 그럴 줄 알았어라는 동시집에서 봄 날씨와 관련된 꽃을 베껴써 볼 거예요. 동시를 다 썼으면 동시에 어울리게 그림을 그려서 꾸며보아요.
봄 날씨 동시 한 편 쓰기를 다 완성했으면 소리내어 읽어보아요. 내가 쓴 시는 아니지만 옮겨 쓰고 꾸미는 과정에서 마치 내가 쓴 것처럼 시가 내 마음에 들어올 거예요. 북성초 이 학년 친구들이 참고할 수 있도록 동시 몇 편을 준비했어요. 봄 날씨와 관련된 동시가 참 많이 있네요. 봄바람, 빗방울, 물뿌리개 하늘을 감상하고 마음에 드는 것으로 베껴 쓰거나 집에 있는 동시집에서 찾아서 친구들만의 글씨와 그림으로 옮겨 써보세요.